주님 부활 대축일이 멀지 않은 사순 5주간입니다. 일상을 떠나 기도와 묵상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침묵 속에서 하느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일은 그리스도인에게 꼭 필요한 신앙의 양식인데요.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는 시간, 다양한 사순과 부활 피정을 소개해드립니다. 피정은 일상을 벗어난 특별한 시간과 공간 안에서 하느님께 집중함으로써 하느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수도회를 비롯한 많은 단체들이 사순 부활 시기를 맞아 다양한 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 베네딕토회 왜관수도원 피정의 집은 18일부터 3박 4일간 수도자들과 함께하는 피정을, 19일에는 고등학교 1학년부터 40세 이하 미혼 남녀를 위한 청년 파스카 성삼일 전례 2박 3일 피정을 준비했습니다. 올리베타노 성 베네딕토 수녀회는 18일 미혼 여성과 60세 이하 혼자인 여성을 대상으로 수도자들과 함께하는 3박 4일 파스카 성삼일 전례 피정을, 투찡 포교 베네딕토 대구 수녀원은 19일부터 2박 3일 동안 젊은이 부활전례 피정을 실시합니다.